어, 이번에 이제 오미크론 대유행은 우리 어, 인구의 한 삼분의 일 이상이 그 보고된 확진자 수가 나와야지만 어, 한 번은 겪어야 되고, 그렇다면 가볍게 앓고서 면역을 얻는 것이 지금은 저는 효과적이다. 많게는 현재 보고된 확진자 수의 다섯 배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원래 코로나십구는 감기 바이러스였고요. 그게 변이가 되면서 굉장히 독성이 강했다가 다시 감기 바이러스에 유사할 정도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일부에서는 사실 독감보다 훨씬 약하다고도 합니다. 이렇게 오미크론이 유행하는 시기에는 백신 접종을 통해서 면역을 얻는 것 자체가 크게 실효성이 없습니다. 백신의 면역 반응과 코로나의 반응이 겹치기 때문에 훨씬 강하게 크게 앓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권하지 않고 있고요. 현재 국내에는 거의 백 퍼센트가 오미크론이기 때문에 지금 자가검사 양성은 오미크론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면역이 약한 사람이 조금 중증으로 갈 수 있고, 또 거-, 평소 건강하던 분도 굉장히 최근에 과로를 했다, 면역이 떨어진 상태에서 감염이 되면 해외 연구에서도 바이러스를 바로 투여했더니 일부는 감염이 안 된 사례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가정에서도 백신 접종과 상관없이 안 걸리는 분들이 있어요. 오미크론에 걸렸던 사람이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그 첫 번째 요인으로는 오미크론의 강력한 전파력, 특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최근에 세계 일 위를 찍을 정도로 확산세가 높은 것은 수도권이라는 특수 상황입니다. 어, 이번에 이제 오미크론 대유행은 우리 어, 인구의 한 삼분의 일 이상이 그 보고된 확진자 수가 나와야지만 유행이 감소가 될 겁니다. 그 말은 독감 체제로, 일반적인 호흡기 진료 체제로 가야지만 된다고 생각합니다. 증상이 있을 때 양성이 나온다면은 우리가 오미크론 감염으로 생각을 하고 바로 처방이 필요한 사람은 처-, 치료를 받고, 그리고 처방 대상자가 안 되는 분은 스스로 자택에서 요양하는 식으로 일반적인 호흡기 진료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보통 팔십 퍼센트 이상의 무증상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일부에서 증상이 나타나는 분 중에도 어떤 격리라든지 여러 가지 개인적 문제 때문에 검사를 안 하는 분들도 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해외 연구를 보면 많게는 현재 보고된 확진자 수의 다섯 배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적어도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확진자가 더 는다고 생각을 하고, 어, 대상에 대해서 저희가 치료나 어떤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주에는 보통 한 이십만 전후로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doubling time을 고려해서 다음 주는 한 삼십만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만, 그 이상의 확진자 수는 우리가 검사 역량이 되지 않기 때문에 피씨알로 확진하는 걸로는 불가능하고, 스스로 자가검사 키트로 검사를 했을 때 그것을 등록하는 시스템으로 간다면은 더 많은 확진자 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연구 결과도 우리가 팩스로비드를 쓸지 않을 때의 결과이기 때문에 팩스로비드를 고위험군에 투여할 경우에는 또 십분의 일 정도의 치사율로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가 고위험군만 관리를 잘 한다면 이 위기를 넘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팩스로비드는 증상 발현 삼 일 이내에 투여할 경우에는 팔십구 퍼센트, 오 일 이내에는 팔십팔 퍼센트의 어, 입원율과 사망률을 줄이는 것으로 되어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고위험군에서는 분명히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국내에서도 팩스로비드를 사용한 군은 사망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해외는 우리나라보다 보통 한 달 이상 빠르게 유행이 되고 지금 대부분 그 유행이 있던 나라들은 감소 추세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는 기존의 감염자가 현저히 적었고 마스크 착용을 잘했기 때문에 유행 기간이 두 달 가까이 이제 어, 증가 추세를 보이다가 현재 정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 상태고, 어, 해외의 다른 나라들은 이 첨탑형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우리나라는 저는 화산 분화구처럼 조금 완만하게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정점에서 유지가 되다가 다시 서서히 내려오는 식으로 될 거라고 예측이 되기 때문에 삼월 중순 정도까지는 이 상태가 지속이 되다가 아마 삼월 중하순부터 감소할 것으로 예측을 합니다. 네, 오미크론은 현재까지 나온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중에서 가장 독성이 약하고요. 어, 또 중증 비율이 낮습니다. 또한 델타에 감염된 경우에는 오미크론에 감염이 되지만 오미크론에 감염이 된 환자는 델타에 감염이 되지 않는 그런 효과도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약하게 대부분 국민들이 앓고 지나가면서 우리가 면역이 생기죠. 그런 경우라면 앞으로 이 코로나십구가 토착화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오미크론이 어, 축복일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누구나 한 번쯤은 면역을 갖게 되는 어, 그런 어떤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일부에서는 분명히 중증이나 사망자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위험군에 대해서 정부가 얼마나 빠르게 치료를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이 하는 자가검사 키트는 변이의 종류는 알 수가 없는데요. 현재 국내에는 거의 백 퍼센트가 오미크론이기 때문에 지금 자가검사 양성은 오미크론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코로나십구는 감기 바이러스였고요. 그게 변이가 되면서 굉장히 독성이 강했다가 다시 감기 바이러스에 유사할 정도로 가는 것 같습니다. 유소아라든지 건강한 성인은 무증상으로 대부분 지나가거나 감기처럼 앓고 지나가고, 일부에서는 사실 독감보다 훨씬 약하다고도 합니다. 면역이 떨어진 경우에 감염이 될 경우에는 일부 좀 심하게 앓는 경우가 있고요. 하지만 그 요양시설에 계신 분들처럼 장기간 투병하시는 경우에는 분명히 중증으로 갈 수 있는 비율도 있기 때문에 정부가 요양시설에서는 자주 검사를 하고 빠르게 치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개인 면역이 약한 사람이 조금 중증으로 갈 수 있고, 또 거-, 평소 건강하던 분도 굉장히 최근에 과로를 했다, 면역이 떨어진 상태에서 감염이 되면, 어, 과거보다 조금 심하게 앓을 수도 있기 때문에 최근에 오미크론 유행 중에는 가능하면 좀 충분하게 수면을 취하고 또 수분 섭취를 많이 해주시고, 네, 그런 그 규칙적인 운동, 사실 감기 예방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외 연구에서도 바이러스를 바로 투여했더니 일부는 감염이 안 된 사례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가정에서도 어, 백신 접종과 상관없이 안 걸리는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기존에 어떤 면역을 갖고 있거나 어, 좀 체질적으로 걸리지 않는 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연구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어, 무조건 백신을 맞으면 안 걸리고 백신 접종이 안 된 경우 걸린다는 것은 아니고, 대체적으로 감염이 좀 덜 되는 그런 분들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이제 그런 걸리지 않는 분들에 대해서 뭔가 한 그 혈액 검사라든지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아마 무슨 방법이 나올 것으로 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 오에서 십일 세 백신 접종이 지금 허가가 됐습니다. 아, 다만 이렇게 오미크론이 유행하는 시기에는 백신 접종을 통해서 면역을 얻는 것 자체가 크게 실효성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백신 접종을 하게 되면 최소한 한 달 정도가 지나야지만 면역을 얻게 되고, 이렇게 확산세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때는 백신 접종 후에 감염이 되는 사례가 종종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백신의 면역 반응과 코로나의 반응이 겹치기 때문에, 어, 감염된 사람 입장에서는 훨씬 강하게, 어, 크게 앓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권하지 않고 있고요. 국내는 이미 백신 접종이 구십육 퍼센트 이상 됐습니다. 더 이상의 백신 접종을 통해서 오미크론을 예방하는 것은 큰 시-, 실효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국내에서는 일 차, 이 차 접종으로도 건강한 성인들은 충분한 면역 반응, 여기서 말하는 면역 반응은 중화항체 반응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장기적인 기억세포에 의해서 우리가 백신, 그러니까 감염이 되더라도 중증으로 가지 않는 효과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증상 발현 이틀 전부터 증상 발현 한 삼, 사일까지가 가장 그 감염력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씨디씨 같은 경우는 증상 발현 오 일까지만 격리를 하고 국내는 칠 일까지 격리를 합니다만, 바이러스가 배출되는 것은 증상 발현 열흘이 지나더라도 오 퍼센트 정도에서 감염력이 나오고요. 십사 일이 지나더라도 일 퍼센트는 감염력이 있습니다. 국내에서 칠 일 이후 격리 해제 후에 일상생활로 돌아가라고 권고를 하지만 반드시 그 후에 일주일간은 마스크 착용을 해주시고 사람들과 식사나 모임을 자제하는 것이 감염 차단에 필요합니다. 오미크론에 걸렸던 사람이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해외에서 보고된 게 전 인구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되면 감소세로 돌아서는 이유가 이미 감염된 사람은 감염되지 않기 때문에 네, 감소세로 돌아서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 요인으로는 오미크론의 강력한 전파력, 델타보다 세 배에서 다섯 배가 높고 또 독성이 약하다 보니까 팔, 구십 퍼센트가 무증상으로 지나가면서 많은 사람을 감염시키고, 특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최근에 세계 일 위를 찍을 정도로 확산세가 높은 것은 수도권이라는 특수 상황입니다. 어, 세계 어떤 나라도 우리나라 서울과 수도권처럼 이렇게 인구가 밀집한 나라가 참 드물거든요. 게다가 기존 감염자가 매우 적은 나라에서 인구의 절반이 모여있는 수도권에서 오미크론이 확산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급격한 확산세를 가져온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한 번은 겪어야 되고, 그렇다면 가볍게 앓고서 면역을 얻는 것이 지금은 저는 효과적이다. 수도권에서는 우리는 이 감염을 피하긴 매우 어렵지만 마스크를 쓰시고 감염이 되면 기본적으로 무증상 감염이 팔십 퍼센트라는 게 옛날 이전의 보고에 있었습니다. 오미크론은 더 가볍게 지나갈 것이고, 어, 지금으로서는 수도권에서 한 번은 앓고 지나갈 수밖에 없고, 말씀하신 아이슬란드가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피할 수 없으면 맞이해야 될 것 같고, 맞이하되 일상 방역을 지키는 과정에서 우리도 모르게 지나가는 것이, 어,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특히 오미크론 그 투라고 그러죠. 어, 스텔스 오미크론도 지금 확산을 하고 있는데, 어, 앞으로 이 변이가 백신이라든지 기존의 감염을 완전히 회피하는 변이가 나오면, 어, 다시 한번 우리가 백신 접종이나 다른 방법이 필요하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아직까지는 확답을 하-, 드릴 수는 없는 상태고, 다만 이 오미크론에 한 번씩 면역을 가지게 되고 또 백신 접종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과거 이 년처럼, 어, 전 세계가 마비되거나 네, 그런 상태는 아닐 것이다. 새로운 변이가 나오더라도 기존에 우리가 개발된 백신이나 치료제 기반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는 이제 풍토병으로 우리가 정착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 그렇다면은 뭐 그렇게 우리 공포심을 가질 필요 없고, 지금 확진자가 하루에 수십만 명이 나오더라도 대부분은 가볍게 지나갈 수 있다. 단지 걱정되는 우리 영유아라든지 임산부, 고위험군 이런 분들에 대해서 정부가 좀 더 빠르게 치료약제라든지 대응 방법을 좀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대부분 재택에서 본인이 관리를 하시게 됩니다. 아, 공포심을 가지지 마시고 재택을 준비할 때, 어, 저 준비물을 조금 갖추셨으면 좋겠어요. 바이러스 감염은 수분 섭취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을 충분히 섭취해 주시고 땀을 너무 많이 흘리시거나 그런 경우는 성인들은 이온 음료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가족 중에 영유아나 이런 고령자가 계시면 산소포화 측정기도 준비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같은 집에서 거주할 경우에 저는 화장실 사용을 조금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변기물은 반드시 뚜껑을 닫고 내려주시는 거, 요 정도만 잘 지켜주셔도 가볍게 조금 앓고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